국산 오 등급 암말 경주 천사백 미터 부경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 번 아델로사리오 좋은 출발 보이면서 먼저 일 마신차 달아나고 안쪽에서는 일 번 해피우먼이 따라붙습니다. 십 번 아델로사리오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에 일 번 해피우먼이 이 위로 따라붙고 삼 번 명성매직과 바깥쪽 팔 번 파워울프가 삼, 사 위로, 외곽에서는 십일 번 마하유니가 사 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. 선두권 다섯 마리 말들 거리차 크지 않습니다. 십 번 아델로사리오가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 십 번 아델로사리오가 삼 코너 먼저 접어듭니다. 십 번 아델로사리오와 바깥쪽 팔 번 파워울프가 이 위권까지, 안쪽에 일 번 해피우먼을 넘어설 듯 바깥쪽 십일 번 마하유니가 삼 위권까지 도약해 있고 삼 번 명성매직이 단독 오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육 위로는 이 번 청마황후, 칠 위로는 사 번 알파하트, 안쪽에 칠 번 히트잭팟과 십이 번 퀸오바츠, 육 번 에코레이디가 그 뒷선을 형성한 가운데 계속된 선두 십 번 아델로사리오가 이어가고 있습니다. 십 번 아델로사리오 단독 선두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아델로사리오와 이를 추격하는 안쪽에 일 번 해피우먼, 가장 안쪽 삼 번 명성매직도 힘을 내고 외곽에서는 이 번 청마황후와 팔 번 파워울프 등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사 번 알파하트의 걸음도 좋은 가운데 십 번 아델로사리오는 아직까지 이 맛이 차 여유가 있습니다. 십 번 아델로사리오와 안쪽에 일 번 해피우먼이 추격합니다. 페루비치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해피우먼이 안쪽에서 십 번 아델로사리오를 넘어섭니다. 일 번 해피우먼 선두 자리 뺏어냈고 십 번 아델로사리오 이 위로 밀려난 모습, 그 뒤 오 번 동반의 시작이었습니다. 일 번, 십 번, 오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암말 경주로 펼쳐졌던 부경의 삼 경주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, 결국 일 번 해피우먼이 십 번 아델로사리오를 넘어서면서 이번 경주 주인공이 됐습니다.